네, 이처럼 생명과 안전은 삶에서 정말 중요한 가치죠. 우리의 또 다른 가족 반려동물도 예외는 아닙니다. 굿모닝투데이 첫 번째 순서 TV 동물병원에서는 호르몬 이상으로 발생하는 반려견의 당뇨병과 쿠싱 증후군에 대해 알아봅니다. 자세한 내용 지금 만나보시죠.
우리가 모르는 사이 반려견의 몸속에서는 조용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평소와 다르게 물을 많이 마시거나 소변량이 늘고 식탐이 많아졌다면 당뇨병과 쿠싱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하는데요. TV 동물병원, 오늘은 서서히 일상을 파고드는 당뇨병과 쿠싱 증후군에 대해 살펴봅니다.
흔히 비만은 반드시 관리해야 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합니다. 그런데 이 비만은 반려동물에게도 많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당뇨병과 같은 만성 소모성 질환이 발생하면 췌장염이나 백내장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대표적인 호르몬 질환 중 하나가 쿠싱 증후군인데요. 완치가 되지 않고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여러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두 질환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삼 년 전 당뇨병을 진단받고 꾸준히 관리하고 있다는 반려견 러치. 음수량과 소변량, 식탐이 늘고 소변이 끈적이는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처음 병원을 찾으셨을 때 어떤 증상으로 병원을 찾게 되셨나요?
한 일주일 정도 물도 많이 먹고 소변도 많이 누고 일단은 살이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네, 당뇨 정상이라고 그러셔서 일단 병원에 와서 네, 내원하고 진단을 한 삼 년 전에 받았어요.
네. 음.
비만이나 중성화 후 체중 증가, 면역 질환이나 췌장염 이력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반려견 당뇨병에 대해 권도영 수의사와 함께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우리 반려견의 당뇨는 어떤 질환인가요?
음, 당뇨는 말 그대로 소변에 당이 나오는 거를 당뇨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 속에 혈당이 이렇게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가면 소변도 많이 보고 물을 많이 먹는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거를 일단 통상적으로 당뇨라고 부르게 됩니다.
네, 그럼 러치는 꾸준히 관리를 받은 걸로 아는데 이 친구는 그럼 좀 어떤가요?
어, 러치가 사실은 삼 년째 지금 당뇨를 관리를 하고 있고요. 보호자님께서 댁에서 늘 아침 저녁으로 인슐린 주사를 해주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다른 합병증 때문에 중간중간에 고생도 좀 했고요. 병원에 입원 치료도 하고 수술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런 것들 다 잘 극복하고 현재는 혈당이 어느 정도 잘 유지가 되면서 살도 조금 찌고 어떤 삶의 질적인 측면에서는 예전보다 훨씬 좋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먼저 혈당과 간, 신장의 기능 등 전반적인 내부 장기 기능을 확인하는 혈액 검사와 장기의 변화 정도를 평가하는 엑스레이 촬영, 당뇨로 인한 손상 정도를 확인하는 초음파 검사를 진행합니다.
어, 일단 러치는 지금 보호자님께서 주사를 너무 잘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건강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게 잘 유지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체중이 조금 증가를 다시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식이 조절이 조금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 정도만 관리를 하셔도 충분히 다른 합병증은 컨트롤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육 개월 만에 검사를 좀 진행을 했는데 혈구 검사는 큰 문제는 없어요.
네네.
전해질도 크게 문제는 없고 어, 췌장 쪽, 췌장 쪽이 확실히 좀 염증 반응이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선생님? 네.
그래서 뭐 당뇨 있는 애들은 췌장 염증 반응이야 원래 있는 거니까 어, 가능하면 체중이 조금 더 떨어지면 좋긴 하겠다.
아, 네네, 선생님. 제가. 아, 네.
네.
당뇨병은 평소 혈당 체크가 중요하죠. 피부에 연속 혈당 측정기의 센서를 붙여두면 혈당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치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네. 어, 지금처럼만 더 안 아프고, 네, 뭐, 낫길 바라지는 않으니까, 네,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네, 좀 더 오래 그냥, 네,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랑.
네.
<laughs> 네.
반려견이 당뇨에 걸렸을 경우 집에서의 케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었는데요. 먼저 인슐린 주사를 투여할 때는 반드시 수의사가 알려준 대로 투여해야 합니다. 또 처방사료를 급여해야 하는데요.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이요법을 진행하며 혈당을 높일 수 있는 음식은 배제해야 합니다. 또 반려동물이 비만할수록 당뇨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건강 상태와 나이를 고려해서 적절한 강도의 운동을 진행해서 이 체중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이번엔 음수량과 소변량, 체중 증가는 물론 늘 더워하고 헥헥거리는 증상을 보여 내원한 반려견 보리를 만나봅니다.
오늘 보리가 보기엔 너무 활기찬데 병원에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어, 아픈 데 일단 없다고 생각했는데 물을 너무 많이 먹고 소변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산책 가서 이제 소변 보면 조금 민망할 정도로 많이 보고 해서 걱정이 돼가지고 혹시나 이상이 있나 보려고 왔어요.
네. 아.
보리는 어떤 이유로 이런 증상을 보이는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기가 보리죠.
네.
어, 보리는 오늘 어디가 안 좋아서 오셨을까요?
최근에 갑자기 물을 좀 많이 먹고요.
네.
소변 양도 좀 많고 그래가지고.
음. 지금도 보면 보리가 많이 헥헥거리는데 어떻게 지금은 병원에 와서 긴장해서 헥헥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 좀 평소 집에서도 좀 헥헥거리는 게 있어요?
집에 있을 때도 헥헥 좀 거리긴 해요. 네, 가만히 있다가도.
헥헥거리는 게 있고.
응.
오케이.
쿠싱 증후군이 의심되는 보리에게 간 효소와 백혈구 수치를 살펴보는 혈액 검사를 진행합니다. 합병증이나 장기 변화를 확인하는 엑스레이 촬영, 부신의 크기와 상태를 확인하는 방사선 초음파도 진행합니다.
네, 그럼 쿠싱 증후군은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스트레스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호르몬. 쿠싱 증후군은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분비가 되는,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계속 분비만 되는 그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럼 원인을 안다면 미리 예방할 수 있지 않나요?
어, 사실은 원인은 우리가 알고는 있거든요.
네.
우리 뇌 속에서 호르몬을 조절하는 뇌하수체라는 부분에서 어, 호르몬을 분비하라는 신호를 주는데 그 신호 체계가 망가져서 계속적으로 분비만 시키게, 억제를 못하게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어, 안타깝지만 이런 문제는 예방이 어렵습니다.
쿠싱 증후군은 예방하기 어렵지만 치료가 가능한 만큼 희망적이기도 한데요. 정확한 시간과 용량을 지켜 약물 관리를 하고 저지방 고단백 식단, 체중 감소와 근육량 유지를 위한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합니다.
팔 점 오 이렇게 되면 하고 있는 중이다. 이제 결국 이 호르몬 생산을 조금 줄여주는 약을 처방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되고, 약을 먹으면서 뭘 제일 많이 봐야 되냐면, 어, 확실히 물 먹는 양이 줄었다, 소변 보는 양이 줄었다.
네. 이제 알게 돼서 좀 다행이라 싶기도 하고 약간 계속 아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마음이 안 좋기도 하고 좀 네, 그래요.
어, 그럼 우리 보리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네. 어, 그냥 지금처럼 <laughs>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말고 더.
물을 많이 마시거나 식탐이 많아져 살이 찐다. 물같이 맑은 소변을 많이 보거나 배가 볼록한 체형으로 변한다. 탈모 증상과 활동량이 적어지면 쿠싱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오늘은 반려동물의 당뇨와 쿠싱 증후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잘 놀던 반려견이 평소와 다른 컨디션을 보인다면 빨리 적절한 검사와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지체되어 오랜 시간이 진행됐을 땐 당뇨와 쿠싱 증후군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려견의 건강은 보호자의 세심한 관리에 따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몸속 호르몬의 균형이 무너지며 생기는 당뇨병과 쿠싱 증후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TV 동물병원 이야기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호르몬 이상으로 발생해서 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반려견의 당뇨병과 그리고 쿠싱 증후군에 대해서 살펴보고 왔습니다. 네, 두 질환이 모두 물을 지나치게 많이 마셔서 소변을 자주 본다는 이 공통 증상이 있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체중이 감소하면 당뇨병, 그리고 평소보다 털이 많이 빠지거나 혹은 피부가 얇아지는 증상이 있다면 쿠싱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려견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말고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